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제네시스 G 팔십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입니다. 이천십칠 년 팔월 등록된 차량으로 약 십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십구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핸들입니다. 핸들 리모컨, paddle shift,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십만 팔천사백일 킬로미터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입니다. 무선 시트와 통로 시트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